난 불우하게 자랐어. 절도범 오빠, 열 살 때 집 나간 엄마, 알코올 중독 아버지, 매일 맞고 울며 자랐지. 그런 나와 결혼하겠다는 남편. 시어머니는 눈물 지으며 이천만 원 통장을 내어주셨어. 부족하지만 받으라고, 하고 싶은 혼수사라고. 부모정을 모르던 나는 그런 시어머니에게 반했어. 남편 집 처분하고 시어머니 댁으로 들어갔어. 시어머니는 나를 공주처럼 대해주셨어. 내가 어릴 적 서러움에 술 먹고 울자 손잡고 더 서럽게 우시며 처음부터 네가 내 딸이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. 내가 더 잘해줄 테니 이제 잊으라 하셨어. 시집 온 지 오 년 만에 시어머니는 치매에 걸리셨어. 사 년간 혼자 간병했어. 똥오줌 받아내고 손가락으로 변 파내는 일도 거의 매일이었어. 하지만 평생 이 일에도 좋은 일 사람만 계시라 할 수 있었던 건 그 오 년간 베풀어주신 사랑 덕분이었어. 치매로 본인 이름도 나이도 모르시는데 험한 말씀 한 번 없으셨어. 어느 날 시어머니가 나를 보며 물으셨어.
아이고, 이쁘네. 이 집 딸이고.
나는 웃으며 대답했어.
나는 정순 여사님 딸이지요. 할머니는 딸 있어요?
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.
있지. 서미가 우리 막내딸.
그 순간 깨달았어. 시어머니 마음속에 나는 며느리가 아니라 진짜 막내딸이었다는 걸. 그날 밤 이불 속 손 넣었는데 만 원짜리를 쥐어주셨어.
아침에 침대 밑에 있더라. 아무도 몰래 네 맛있는 거 사 먹으래이.
그날 새벽 시어머니는 돌아가셨어. 오늘이 꼭 돌아가신 지 백오십 일째. 꼬깃꼬깃한 만 원짜리를 베개 밑에 넣어두고 매일 꿈에 나오시면 사랑한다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려 준비하며